원목사와 성경읽기 열왕기하 16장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님의 귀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열왕기하 16장 함께 읽겠습니다. 열왕기하 16장은 유다왕 아하스 이렇게 시작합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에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 아하스, 요담의 아들 아하스, 이 유다의 왕이거든요. 이 유다의 왕은 참 나쁜 왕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20명의 왕 중에 좋은 왕들이 있고 나쁜 왕이 있는데 그 나쁜 왕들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아하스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어떻게 말하는가? 자, 그가 다윗과 같이 아니했다. 그러니까 항상 선한 기준의 다윗입니다. 근데 다윗과 같이 아니했습니다. 근데 보통 다른 왕들은 다윗만큼은 못해도 그래도 정직히, 여호와 앞에서 정직히, 이게 정직한 단어가 유다 왕국을 이어가는 아주 중요한 단어였거든요. 근데 어떻게 말합니까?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그렇죠. 이게 그러니까 아하스는 참 나쁜 왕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도 않고 다윗과 같지도 아니했다. 그러면 그가 무슨 악을 행했는가? 요런 악을 행했습니다. 자, 이스라엘 여러 왕의 길, 이게 우상숭배의 길 아닙니까? 그래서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 이방의 우상을 숭배해 특별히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 이 몰렉에게 아들을 드리는 이 제사를 이 아하스가 했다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이 그림을 좀 볼까요?
이겁니다, 이거. 그러니까 아하스 왕이 자식을 몰렉에 드리면서 불태워버리는 거거든요. 내가 내 자식을 몰렉에게 드립니다. 그리고 불로 태워버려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가중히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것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유다의 왕인 아하스가 했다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은 어떻게 하실까? 그렇죠? 5절 이하에 보니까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자, 아람에는 르신과 이스라엘은 베가 왕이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애웠으나 능히 이기지 못했다. 그래도 뭡니까? 하나님이 유다는 지키려고 애를 쓰시는 거거든요. 당시에 아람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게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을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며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 자, 아하스는 어디를 손잡습니까? 앗수르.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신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서 나를 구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을 보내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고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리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우리가 어떻게 보면 참 그래도 뭐 아하스가 적이 공격하니까 또 동맹을 메어서 물리쳤나 보다 이렇게 하는 것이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정직행함은 놀라운 축복이 있죠. 첫 번째, 그러니까 쉽게 적들이 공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다윗 때 솔로몬 때 하나님의 사방지역을 다 평안케 하십니다. 그러니까 전쟁 걸지 마, 내가 지킨 나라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어떻든 정직행가지고 좀 악을 행하니까 적들이 와서 쳐들어오는데, 또 한 가지, 이런 적들을 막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힘으로 막을 수 있는데 불구하고 내가 악을 행하고 정직행하면 하나님의 힘을 도움을 받지 못해요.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내가 내 있는 금은보화를 다 끄집어다가 뇌물로 주고 한 번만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고, 그렇죠? 우리가 이 구출을 받는 거죠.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영적인 말씀을 하고 싶으신 거예요. 너의 인생에 나에게 정직하지 못하고 나를 함부로 대하고 또 내가 싫어하는 이방의 신들을 너희가 믿고 따르고 네 멋대로 해나가면 좋은 것 같지만 첫 번째로 너 사방에 너를 없이면서 공격해오는 무리들이 많이 생겨. 두 번째, 그런 것들 해결하려면 함이 도움을 받지 못하게 결국은 네가 굽신굽신하고 네 소중한 재물들을 다 갖다가 주면서 뇌물로 줘야 겨우 건짐 받는다. 그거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걸 한번 지도를 한번 볼까요? 어떻게 지도는 말하고 있는가? 자, 그렇죠. 자, 다메섹 왕 아람왕 르신이 이스라엘 배가 합쳐서 유다를 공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이 합쳐서 여기를 유다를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유다 아하스 뭡니까? 여기서 이 앗수르에 있는 디글랏 빌레셀이라는 이 왕을 끄집어서 다메섹을 공격하는 거죠. 그래서 르신을 죽여버립니다. 그 대가로 뭡니까? 그쵸. 왕궁에 있는 모든 금은 보화를 다 갖다 주고 말아요. 여러분, 이것이 현명한 인생의 삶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자, 내 인생에 계속적으로 어려움이 터지고 위기가 오고 어떤 환경이 안 좋고 막히는 것이 있고 답답하고, 그래서 그걸 해결하려면 또 내가 이런저런 돈 써서 또 질병이 찾아와서 그거 했어 또 돈 다 또 소비하면서 어떻든 그거 이겨보려고 애를 쓰고 쩔쩔쩔매고 굽신거리고, 여러분 그런 인생을 살고 싶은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그 차이가 뭐라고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정직히 행하는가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는가. 저도 목사로서 참 이런 영적인 많은 진리를 말씀을 나누려고 할 때는 두 부류가 있어요. 성도들 가운데도 하나님 말씀은 아멘하고 받아들이는 부류가 있는 반면에 하나님은 에이 뭐 그건 성경에 있는 글자일 뿐이지 내 인생 속에 내가 알아서 잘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인간이 완벽하거나 완전하거나 탁월하지 않습니다. 인간이 대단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숨통 꼭 쥐면 꼼짝 못하는 게 인간이고요. 하나님이 그 숨을 쑥 막아버리면 죽는 것이 인간입니다. 별거 없어요. 그래서 정말 믿음의 사람들이 가장 아름다운 미덕이 뭐 겸손의 미덕입니다. 우리 그 다음 말씀 볼까요? 이 아하스는 참 한수를 두죠. 10절에 그러니까 아하스 왕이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있는 제단을 보고 아하스 왕이 그 제단의 모든 구조와 제도와 양식을 그려 제사장 우리아에게 보내었습니다. 이렇게 해라. 아하스 다메섹에 돌아오기 전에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 왕에게 다메섹에서 보낸 대로 모두 행하여 제사장 우리아가 제단을 만든지라. 왕이 다메섹에 돌아와 제단을 보고 제단 앞에 나아가 그 위에 제사를 드리되 자기의 번제물과 소제물을 불사르고 또 전제물을 붓고 순제 짐승의 피를 제단에 뿌리고 여호와 성전 앞에 있던 놋제단을 새 제단과 여호와 성전 사이에 옮겨서 그 제단 북쪽에 그것을 둔니라. 아하스 왕이 우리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아침 번제물과 저녁 소제물과 왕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모든 국민의 번제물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다 이 큰 제단 위에 불사르고, 지금 누구에게 드리는 거예요? 이방신에게 드린다는 거예요. 또 번제물의 피와 다른 제물의 피를 다 그 위에 뿌리라. 오직 놋제단은, 놋번제단은 내가 엿줄 이래만 쓰게 하라 하매 제사장 우리아가 아하스의 모든 명령대로 행하였더라. 아하스 왕이 물동이 받침에 옆판을 떼어놓고 물동을 그 자리에 옮기고 또 놋바다를 놋소 위에 내려다가 돌판에 그것을 두며 또 안식일에 쓰기 위해서 성전에 전축한 낭실과 왕이 밖에서 들어가는 낭실을 앗수르 왕이 두려워하여 여호와 성전 위에 옮겨 세웠더라. 아하스의 행한 그 남은 행사적과 사적은 유다 왕 역대실록에 기록되지 않았냐. 아하스가 그의 조상과 함께 사매 다윗성의 그 열조와 함께 장사되고 그의 아들 히스기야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여러분 참 이 아하스가 다메섹에 이 앗수르 왕을 만나러 갔다가 그 다메섹에서 보니까 남의 떡이 먹기 좋아 보인다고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얼른 그걸 그리고 써서 제가 우리에게 보내서 야 이대로 그대로 만들어. 그러니까 신랑이 바보처럼 또 왕이 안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아 그대로 만들어 갖고 그냥 여호와의 그 제단 규명 이 모든 것들을 바꿔버리고 하나님의 놋제단 번제물의 이 기가 막힌 놋제단의 의미를 그냥 슬쩍 뒷방에 처박아 놓고 내가 필요할 때만 쓰겠다 이렇게 하면서 망해버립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하스에게 참 정말 답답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거든요. 아니, 몰렉을 섬기는 것도 부족해서 너는 이제는 하나님의 이 성전, 여러분 여호와의 성막 이 모든 양식은 하나님이 직접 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성막을 만들고 성전을 지을 때 꼭 덮어주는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대로 되었더라. 이 말씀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보여주신 시향대로 짓는 것이 성막이고 성전입니다. 즉 하나님의 성전과 성막은 하나님이 설계자입니다. 그리고 정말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에 아주 중요한 의미거든요. 성막의 동쪽 문으로 들어와서 첫 번째 번제단. 여러분, 희생이 없이 죽음이 없이는 우리가 합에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그 희생제단에 제물을 죽이는 거죠. 죄를 전가해서 죽여버리는 것. 그리고 그것을 지나가면 물두멍. 물두멍에는 우리의 일상의 죄, 자범의 죄를 손을 다 씻는 것입니다. 그리고 들어가면 성소 아니, 성소, 성막 아니 되잖아요. 성소, 성소인데 성소의 오른쪽엔 떡상, 이스라엘 한 지파에 한 떡씩 12개의 떡상, 그리고 맞은편에는 금등대. 그래서 떡상을 금등대가 비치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성령의 조명을 따라서. 그리고 지성소 바로 휘장 안에 바로 앞에 있는 게 뭡니까? 분향단. 우리가 여호와의 앞에 기도하는 기도를 하는 분향단. 이 분향단 양이 이렇게 내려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리고 휘장을 넘어가면 지성소 안에 여호와의 언약궤, 언약궤 그 천사의 두 그룹 속에 있는 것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에 말씀하시는 시은자, 은혜를 베푸는 것. 그리고 언약궤는 여호와의 십계명이 있는 것. 이게 뭡니까? 사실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고 성막은 하나님이 만들어가는 하나님의 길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아니 아하스가 다메섹 이방 걸 보고 그리고 와서 이대로 하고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게 한영적으로 가장 아픈 무지입니다.
우리 생각했잖아요. 아, 예배가 왜 저래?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드린 예배 속의 어떤 순서 이런 배열들, 그렇죠? 우리가 교회 전통에 따라 그렇게 주일은 그런 식으로 이렇게 예배를 이렇게 만들어. 물론 열린 예배 참 좋아요. 그러나 여러분, 때로 과감하게 바꾸는 어떤 것들이 우리의 하나님께 나가는 어떤 질서의 틀을 깰 수 있는 염려도 있다는 것은 꼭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하나님의 계시가 완벽히 완성된, 그러니까 다 완전히 계시되었지만 완성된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므로 우리가 드린 모든 예배 속에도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어떤 그 설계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따라갈 필요가 있죠. 그래서 교회 많은 예배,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 여러 많은 교회들의 예배가 아직도 교회 속에는 전통적인 어떤 예배의 모범을 가지고 필요에 따라 정말 조그만 필요에 따라서 순서를 앞뒤로 바꾸거나 이런 것들을 첨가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어떻든 아하스처럼 그렇게 뒤바꾸지는 않거든요. 근데 아하스는 바로 그 죄를 범하고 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한번 다시 말씀의 뒷부분 보면은, 그렇죠. 아하스 왕이 물등 받침 옆을 떼어놓고 물등을 그 자리에서 옮겨버립니다. 놋바다를 놋소 위에 내려다가 돌판 위에 둡니다. 또 안식스게 성전에 건축한 낭실과 왕의 밖에서 드러난 낭실을 앗수르를 두려워하여 여호와 성전에 옮겨 세웠더라. 근데 참 중요한 거죠. 왜 아하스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가? 그렇죠. 앗수르 왕을 두려워하여. 여러분, 지혜와 지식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최고입니다. 사람을 두려워하지 하나님을 경외하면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제 사람을 두려워하면 하나님을 무시하게 됩니다. 근데 그걸 아하스가, 그러니까 한편으로 뭡니까? 야, 멋있게 보이니? 이거대로 너도 해. 그러니까 힘이 있잖아요. 왜? 앗수르 왕 힘이 있잖아요. 자기를 구원해 줬잖아요.
할 수 없이 말을 들을 수 없도록 그죠? 코가 꿰인 거죠. 그것을 성경에서는 고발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한 아하스 유다 왕의 그 모든 사역, 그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다. 사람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 신앙생활의 가장 기초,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말씀 앞에, 하나님의 뜻 앞에 정직히 행하십시오. 그것이 우리 속에 천국을 침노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해 줍니다. 원목사와 성경 읽기 열왕기하 16장 여기서 마칩니다. 샬롬.